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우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황영웅님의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볼트맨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깜짝 공개된 막장 시트콤 꽃보다 트롯맨 이 화가 긴급 입수되었는데요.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차량 도중에 황영웅님의 가발이 벗겨져 웃음을 자아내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민잔디와 손준표의 티격태격하는 모습과 함께 지난 이야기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너도 앞으로 나에게 말을 걸어도 좋아. 라고 손준표가 말하며 주변 사람들이 웃음을 터뜨립니다. My name is 손준표, 알지? 나 몰라? 손준표야. 라고 자신을 소개하며 이어지는 대화와 상황은 관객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합니다. 저번 달 그 이코노미 잡지 모델 표지, 심장이 왜 이러지? 라며 손준표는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어지는 장면에서는 조심하세요. 옷은 기차 영통을 삶아 먹었나? 염통 화통이겠지? 손준표. 라는 대사가 이어지며 신혜리의 조용히 좀 해. 라는 말로 긴장감을 더합니다. 결혼 안 할 거야, 결혼 안 해. 뭐 급하면 저기 박지우라고 하던지. 라는 대사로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이 시트콤은 웃음과 흥미로운 스토리로 가득 차 있어 관객들을 매료시킵니다. 황영웅님의 매력적인 연기와 함께 꽃보다 트롯맨 이 화는 즐거운 시간을 선사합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에 감사드리며 이 흥미진진한 시트콤을 놓치지 마세요.